각도 조절 원형 절단기 테스트 작업을 할 건데요. 이번에 테스트 작업할 거는 이렇게 커튼월 자재입니다. 한쪽을 이렇게 길을 파서 크로스 조립하는 자재인데, 사실 이 작업은 러칭이라는 양날 기계로 작업을 해야 되는데, 통상 소규모 공업사에서는 그런 장비가 귀하기 때문에 한번 커팅을 하고 이 부분은 톱질을 했거든요. 톱으로 켜내서 이렇게 작업을 할 수 있다라는 걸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들어와 보시면 이 각도 조절 절단기의 특징이 이렇게 톱날을 상하로 조정해서 고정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을 이렇게 돌려서 적당한 위치에 고정을 해서 이거 작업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부분을 한번 이쪽을 커팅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좀 큰 자재로 한번 해볼게요. 이 자재가 이쪽 max가 지금 커팅을 잘라야 되는 게 지금 이 부분이거든요. 거의 한 135 정도 나오거든요. 135mm. 이 부분을 커팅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기본으로 자를 높이를 한번 일단 세팅을 합니다. 적당한 폴리아미드 한 반절만 날려볼게요. 그리고 나서 이 헤드를 좀 조아서 고정을 해 주셔야 되고요. 이 상태에서 약간만 커팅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지금 커팅을 하고 이 폴리아미네이드 근접한 부분까지 파고 들어갔거든요. 그리고 나서 이쪽 안쪽을 톱이나 직소나 어떤 공구로 커팅을 해주시면 안쪽에 기역자 커팅이 가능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각도 조절 원형 절단기로 커튼월 자재 일부 코너 부분 기따는 작업에 대해서 잠시 정보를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